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예, 기업 설명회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후 이제 세 시부터 세 시 반부터 해서 이제 다섯 시까지 한 시간 반 진행되는데요. 자, 이 아이알 자료가 어제하고 좀 다릅니다. 어제는 삼십 페이지인데요. 오늘은 다시 또 사십육 페이지 자료인데요. 자, 이 부분들 어, 업데이트된 내용이 어떤 건지 같이 한번 실시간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이제 공시가 또 이제 오후 세 시 오 분에 나왔잖아요. 어제도 아이알이 있었고 오전에, 오늘도 이틀 연속 아이알을 하는 거는 상당히 좀 뭐 굉장히 적극적인 어떤 흐름이고요. 자, 오늘은 세 시 반부터 해서 다섯 시까지 한 시간 반 정도 예, 서울에서 개최되고 하나증권 후원입니다. 어제는 이제 유진투자증권의 Corporate Day 이제 그 관련되는 부분에서 컨퍼런스 콜 형태로 뭐 진행이 되었다, 이렇게 형식을 이야기했고요. 자, 오늘은 하나증권에서 후원해서 뭐 오프라인으로 진행하는 뭐 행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시 목적과 실시 방법 주요 내용은 이제 비슷해요. 예, 결국 이 전자공시 홈페이지 카인드 사이트에서 내용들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중심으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요. 아, 카인드 사이트는 이제 대한민국 대표 기업 공시 채널이고, 항상 뭐 들어가서 어떤 기업들이 아이알을 하고 어떤 내용인지는 수시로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알 자료실에 에이치엘비, 자, 오늘 날짜로 이 첨부 파일을 치시면 해당 내용이 이제 뭐 보실 수도 있고 다운로드도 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용을 실시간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제는 삼십 페이지짜리였잖아요. 오늘은 사십육 페이지로 열여섯 장이 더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날짜가 오늘이고, 자, 변화된 부분 중심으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꼼꼼히 항상, 어, 살펴봐야 되겠죠. 자, 모기도 굳센 의지를 가지고 머리를 들이대면 무쇠도 능히 뚫으리라. 그 진, 지금까지 한 십육 년 정도, 예, 신약 개발에, 어, 진행을 와서 이제 최종 그 결과를 앞두고 있는 에이치엘비의 상황을 뭐 그대로 좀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카이로스, 그 다음에 뭐 신약 성공률 리스크 항암제, 요것도 뭐 여러 번 이야기 되었던 부분이죠. 자, upside risk라고 하는 말에 대해서 이제 질문하시는 분이 있는데, 상방에 관련된 리스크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어, 보통 이제 주식을 안 사고 주식을 급등하면 안 샀는데 올랐다, 이런 게 이제 upside risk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상승 흐름을 십일월 달부터 해서 저점 한 삼만 원대 미만에서 지금 오늘 십일만 원도 넘었으니까 거의 이제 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지금 저점 대비해서는 올라오는 뭐 러프하게 그렇게 어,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항서제약 주가 차트가 나온 거 보면 이전에 이제 아이알 자료에서 흐름이죠. 항서제약도 어, 기존에는 신약 개발을 중심을 하지 않다가 이천십사 년, 그러니까 이천칠 년인가요? 이천사 년인가 그때 이제 그, 어, license in을 해서 그 자체적으로 임상 과정을 해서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위암 쪽에서 이제, 어, 중국 쪽에서 허가를 받아서 팔기 시작했죠. 첫 해는 뭐 한 오백억인가 그 정도밖에 안 되다가 이제 계속 이제 올라가면서 코로나 때는 시가총액이 이제 무려 백이십조까지. 지금도 이제 알앤디 쪽에서는 세계 탑 텐 안에 들어갑니다. 예. 그리고 어, 그 뒤에 이제 중국의 어떤 규제 관련되는 부분, 약가 규제라든지 이런 걸 때문에 항서제약은 알앤디 위주로 해서 지금 글로벌 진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면역관문 억제제의 취약점이 그 자체로는 반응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파트너가 중요한데, 그래서 이 리보세라닙과의 어떤 병용으로 그 파트너십을 에이치엘비가 더불어서 이제 같이 가야 되는 어떤 파트너로 굳건하게 지금까지 오면서 있고, 그 작년도에도 엘레바 테라피틱 쪽으로 캄렐리주맙의 이 판권까지, 아, 넘기면서 사실상 굉장히 이제 긴밀한 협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항서제약의 어떤 흐름도 에이치엘비가 향후에 목표로 하고 있는 흐름으로 항상 이제 이 차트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에이치엘비는 이천십사 년도에 급등을 한번 했고요. 이 급등을 할 때 저점 대비해서는 대부분 텐배거 흐름은 다 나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위암 관련되는 부분, 어, 이제 삼상에 대한 어떤 이제 데이터가 나오기 전에 또 급등을 했다가 이때 이제 변동폭이 컸다가, 어, 숏스퀴즈로 저점 대비해서 열 배 정도가 또 단기간에 나오고, 지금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십일월 달부터 급등하면서 이천십구 년도의 고점을 수정주가 기준으로 넘겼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이 오늘 기준으로 십사조 후반대까지 지금 나오면서 코스피까지 합해보면 지금 시가총액 전체 한 이십 위권 정도에 있을 정도로 어, 최근에 어떤 이제 신약 관련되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부분들을 주가에도 계속 지금 반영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단순히 리보세라닙 중심이 아니라, 어, 이제 치료제 전주기, 뭐 전임상부터 해가지고 임상과정, 그 다음에 유통까지, 어, 수직 계열화를 지금 이제 거둬들였던 부분들이 그동안에 진양곤 회장의 엠앤에이를 통해서 이런 어떤 이제 생태계를 갖고 왔죠. 그리고 파이프라인에서는 리보세라닙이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가 이제 성공해야 이제, 어, 후발, 그 다음에 기타 이제 알앤디 가치 자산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거는 당연히. 그래서, 어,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간암 일 차 치료제의 그 에프디에이 허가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기타 이제 테라피틱스가 이 삼상의 정도가 계열사 쪽에서는 가장 이제 돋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테라피틱스의 강세도 나왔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제약의 강세가 좀 두드러지죠. 그래서 미래는 베리스모의 카티, 에이치엘비 제약의 장기 지속형 주사. 최근에 이제 플랫폼 관련되는 기업들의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장기 지속형 주사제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 제약이 가지고 있는 엘리커스 관련되는 부분에서 진행하고 있는 이 부분도 상당히 장기적으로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에이아이 딥러닝 관련되는 부분까지 파이프라인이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암 일 차 치료제 간에서 카레스 삼백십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예, 탁월한 오에스 값과 피에프에스 값 이걸 가지면서 란셋에 게재되었고, 지금 비교 대상인 아, 로슈나 에자이나 아스트라제네카, 바이엘하고 비교했을 때도 이십 개월 넘는 건 한 번도 없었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가장 key opinion leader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부분들입니다. 기타 이제 피에프에스 값이라든지 오알알, 디씨알, 그 다음에 간암의 어떤 어, 그 병 원인 중에서는 이제 기존에 이제 간 그 염 관련되는 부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비바이러스 병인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요. 이런 요인에 관계없이 효과를 낸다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사망률을 낮춘다고 하는 부분들 자체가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아, 장점이 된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부분들은 조금 이제 업데이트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에스모 때 어, 키트루다하고 이제 렌비바, 그러니까 에자이와의 이 관련해서는 여기도 이제 이십 개월이 넘었습니다만, 어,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를 못했어요, 사실은. 아, 그래서 이제 실패로 돌아가서 여기에 관련되는 이제 학회 관련되는 이야기를 계속 나오는데 이 부분은 이제 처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보시게 되면, 어, 데이터 값이 이렇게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를 못한 거죠. 이게 이제 뭐, 어, 임상의 어떤 이제 디자인 자체의 어떤 실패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카보메틱스하고 이제 티센트릭, 이제 기타 이제 요번에 오늘 이제 업데이트 된 거를 보시게 되면 그 엑셀리시스의 카보잔티닙, 그 다음 여기도 이제 간암 일 차 치료제 임상 실패에 관련되는 부분이 어, 이천이십사 년 란셋에 올라왔던 부분, 로슈의 제품, 로슈도 이제 뭐 삼중 병용도 하고 있는데 계속 이제 확장을 하기 위해서 하고 있는데 여기도 또, 어, 실패 관련되는 부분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추가가 됐네요. 그 다음에 이제 간암 일 차 치료제 임상 중단율이 아, 아스트라제네카 제품 자체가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칠밖에 안 됩니다. 이걸 로슈 제품이 이십이 퍼센트 굉장히 높죠. 지금 중단율 자체가. 그래서 뭐 실제로 어, 리얼 데이터로 보게 되면 일 년 이내에 중단율이 칠십칠 퍼센트가 나올 정도로 어, 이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 그 간암에서는 이제 부작용이 나온다라고 하는 말 자체는 굉장히 위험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사망하고 직결되는 어떤 부분들의 영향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도 지금 업데이트가 좀 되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엔디에이 진행 자체 마지막 단계죠, 지금. 아, 이제 그 late cycle review meeting 자체가 삼월 말에 있고 이 결과를 이제 주총회 이십구일 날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PDUFA goal date가 오월 십육일이잖아요. 그래서 이전에 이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또 하나 나왔던 게, 어, 마케팅 관련되는 부분에서 엘레바 테라피틱스 직판하기 위해서 여기에 자금 지원을 선제적으로 하기 위해서 육백억의 어, 전환사채 관련되는 부분까지 이제 자금을 미리 이제 선제적으로 해놨다. 그 다음에 이제 엔씨씨엔 등재. 요게 이제 오늘도 막 물어보시는 게 아스코 이제 이번 업데이트 관련되는 부분들, 그 기사 관련되는 부분들 나중에 제가 한번 살펴봐 드릴 건데, 그 엔씨씨엔도 이제 이런 표준안을 가이드안을 하고 아스코 자체도 이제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가장 그 중요한 부분은 엔씨씨엔 등재입니다. 업데이트가 굉장히 빠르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빠르게 이제 치료제가 그 허가를 받으면 등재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피비엠 등재가 정말 중요한데 여기에 이제 오늘 뭐 기사 논평이 한번 아침에 뉴스웨이인가요? 나왔는데 이것도 다른 영상에서 한번 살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어, 유의미한 이제 승인 이제 목록 그 후보 스무 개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실제적으로 허가를 받고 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다 이야기하는데 그만큼 사실은 이제 그 피비엠 업체에서 이걸 중요하게 보고 있다는 부분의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주가에서 어 계속 이제 반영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다음 디자인도 좀 많이 바뀌었네요. 에이치엘비의 달라질 미래. 자, 이 부분은 이제 여러 번 나왔죠. 결국은 약이라고 하는 게 제대로 best in class로 팔 수 있느냐. 그래서 이제 시장 점유율을 향후 이제 오십 퍼센트까지 노린다 하잖아요. 약간은 이제, 어, 로슈 정도 수준이고, 투약 기간 자체는 항암제 같은 경우에는 완치가 뭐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계속 이제 투여를 합니다. 그리고 간암 환자 수는 뭐 일 년에 백만 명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요. 또 경제력을 갖추고 있는 미국에서 이 환자 수가 최근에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 매출이 이전보다는 아, 늘어나기 때문에 회사가 뭐 삼 조 이야기, 피크 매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아, 로슈가 한 오십 퍼센트, 아스트라제네카가 뭐 삼십오 퍼센트, 예. 요게 이제 그 저기 에이치엘비가 목표하는 부분들이죠. 근데 그 다음에 지금, 어, 이게 이제 로슈. 목표가 이제 로슈가 이제 기존에 오십몇 퍼센트 이게 주는 거고요. 아스트라제네카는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이십오 퍼센트 줄었다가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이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이제 바뀐다는 거죠. 예, 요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이천이십구 년도에 피크 매출 삼 조 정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부분들이, 어, 불가능한 어떤 목표는 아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어떤 이제 간암 치료제 약물 대비해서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의 원가 자체가 훨씬 낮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때문에 피비엠에 관심을 가지는 거거든요. 피비엠은 이제 리베이트가 수익 관련되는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원가가 낮고 약가가 높게 이제, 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피비엠에서 관심을 가지고, 어, 등재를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도 있습니다만 효과라든지 부작용이 낮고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환자나 의사들 입장에서는 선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거는 마이팔 교수가 practice changing이라고 하는 이유가 그런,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뭐 에자이라든지 베이진 여러 번 나왔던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간암이 이제 되고 난 다음에는 가장 이제 시장 규모가 큰 폐암 쪽에 대한 어떤 도전들도 뭐 향후에 중요할 겁니다. 그리고 어 작년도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로슈가 오십이, 아스트라제네카 이십오 갔기 때문에 그 아스트라제네카의 어떤 점유율 확장이 로슈의 단점 때문에 올라갔는데 아스트라제네카도 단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양자의 단점을 극복하는 보편적인 unmet needs를 만족하는 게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우선은 오에스 값이 유일하게 이십 개월 넘었고요. 그 다음에 간기능 저하 환자 알비 등급 이 등급에도 효과를 내더라. 그 다음에 출혈 관련되는 아바스틴의 단점을 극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아스트라제네카의 단점 발병 원인에 무관하게 치료 효과를 낸다. 그러니까 정말 뭐 마케팅 파워 요소가 두드러진 부분이라 봐야 되겠죠. 이십이 개월, 그 다음 알비 등급에서 예, 극복했던 부분, 그리고 알비 등급 이 등급이 글로벌하게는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에 대한 어떤 수요 need가 더 늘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아바스틴의 출혈 관련되는 부분을 극복했고, 그 다음에 발병 원인에 상관없이 효과를 내는 부분들, 그래서 key opinion leader들이 아, 좀 극찬을 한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 그래서 란셋에 올라가고 난 다음부터는 key opinion leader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의 확장성은 계속 말씀드립니다만, 어, 간암, 기존에 이제 진행되고 있는 뭐 간암 일 차하고 이 차, 여기 또 좀 업데이트된 부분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폐암 쪽 관련되는 부분, 예. 여러 암종의 이제 확장 관련되는 부분들이, 어, 가능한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항서제약이 많은 이제 임상을 하고 있는 부분들을 활용해서 삼상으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을 선택적으로 해서 가는 부분들이, 어, 많을 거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글로벌 시장은 이제 미국 쪽에서는 직접 판매, 유럽 쪽에서는 인허가 준비. 여기 이제 오늘 이제 이엠아이 관련되는 부분에 여기도 이제 기사 내용이 하나 좀 떠 있는데요. 이 부분도 또 다른 영상에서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We are to ready to go 해서 미국 쪽에 지금 이제 직판으로 엘레바 테라피틱스가 작년 초부터, 어, 굉장히 two track으로, 어, 지-, 준비를 했던 부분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학술지에 이제 광고 게재, 업데이트가 많이 돼 있네요. 링크드인에, 어, 홍보를 하면서, 예, 끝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다. 몇 년 동안 이제 진양곤 회장이 항상 이제 마지막은 끝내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다 했는데, 지금 현재로 보게 되면 뭐 사상 최고가 흐름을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요. 예, 지금 뭐 좋은 결과로 지금 시장에서 평가를 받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까지 이 흐름들이, 어, 계속 이제 유지되는 어떤 흐름을 만드는 어떤, 어, 회사의 노력, 오늘 오후에 또 아이알 관련되는 부분들 이후의 반응들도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중요한 어떤 순간인 만큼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 코드 보내드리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